아, 아, 좋아, 좋아.
아, Carnival 너무 좁았어.
아, 아, 말도 안 돼.
아, 세 명 탔다니까.
네, 여러분 저희가 포토존이 여기 주...
어, 진행.
오!
비둘기.
어, 하트 나오고 나오면 너무 속상하죠.
어, 비둘기. 와, 와.
속상하죠.
준비했어.
치워 쓰레기.
야, 오늘 뭐 하는 거예요?
일단 사진부터 찍어볼까요? 포토존이 여기 앞에 있어요. Carnival 앞에서 사진을 다 같이 찍으면 됩니다. 네.
아, 아 블랙박스.
아, 여기서 타보자.
블랙박스.
약간 스티커 사진 느낌으로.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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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에이.
아니, 이 정도도 예상 못 하셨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케이.
예.
한 번으로 너무 아쉬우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Carnival.
카니발인데 이거야?
오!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저게 뭐야?
나온 남자. 오!
네, 안녕하세요. 세븐틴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고잉 세븐틴에서 진행되는 월간 세븐틴 십일월호 Carnival 진행을 맡게 된 조슈아입니다.
야! 월간 슈아.
오늘 이 축제에서 기억하실 것 한 가지 있는데요. 아, 제 스타일이에요.
아.
네, 카니발의 뜻은 단순히 신나게 노는 축제인 만큼 언제 어떤 순간이든
동안이 하나밖에 없어.
슈아 씨, 이런 그 어디
네.
어,
갔다 슈아 씨, 슈아 씨 어디 갔어?
마술
자꾸 사라져.
신나게 놀아주셔야 돼요. 네, 예를 들면 만약에 이 노래를 틀어요.
어?
신나게 놀아주시면 돼요.
이거 디노 디노 디노. 아니 아니 승관이 형이지, 승관이 형.
난 싫은데 왜 날 밀어?
어. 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제가 노래를 틀면 시... 여기가 용두 휴게소인데요. 네.
이거
오늘 아, 그렇죠, 그렇죠. 드래곤 헤드 휴게소.
아, 네네. 아, 쓰면.
아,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실.
네.
아, 이거다.
네, 오늘 축제를 화려하게 장식할 다양한 구성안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네, 첫 번째 주제는 네, 첫 번째 주제는 네, 마임 페스티벌입니다.
에나 에나 에나.
네, 예시를 하나 드릴게요. 화장실이 급한 상황에서 엘리베이터를 꼭대기층에 있고 화장실이 너무 급해.
너무 급해, 너무 급해.
화장실이 너무 급한데 꼭대기층에 가야 돼.
가야 돼.
엘리베이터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작은 거예요, 큰 거예요?
큰 거예요. 큰 거예요. 화장실이 너무 급, 급한 상황이야. 엘리베이터를 눌렀어.
엘리베이터 눌렀대요.
근데 꼭대기층에 있어, 화장실이. 너무 급, 너무 급해, 너무 급해.
뭔가 내가 진짜 그런 거 같아. 뭔가 뭔가 불편해 지금.
한 명씩 할 건데 승관이부터 한번 가볼까요?
승관!
식당을 들어갔어. 맛있게 밥을 먹고 있어. 다 먹었어. 근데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되는.
아, 여기 식당이에요, 식당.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돼. 다 먹었어. 딱 나가려고 하는데 신발이 없어졌어. 어떻게 해야 되지?
신발 그 다음에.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아, 그냥 이거 넘어갈까요?
아니 아니 잘하고
어.
할 수 있어.
있어.
어.
괜찮아, 조슈아. 잘하고 있어요.
할 수 있어.
야, 못하겠으면 모자라도 써.
정한이 갈까?
좋아 이거 아무거나. 아니야 아니야.
일부의 마지막을 장식할 마임 마임이었어, 마임. 네, 두 번째는 N행시 축제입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오케이.
예를 들어줘야죠. 예. 용두 휴게소로 오행시.
자, 보여주세요. 자, 용.
용서해 주세요.
큐.
두 말도 안 하겠습니다.
큐.
아니 진짜 왜 잘하지?
하, 휴지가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 눈물이 나올 것 같아요.
어, 휴지가. 어, 눈물이 날 것 같아.
둘, 셋, 셋.
둘,
계속하면 망할 것 같아요.
아, 어떻게
하나, 둘, 셋, 소.
어, 근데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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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야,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살리면 Carnival로 갈게요. 네, 그러면 도겸이 갈게요.
네.
가디건. 네, 정한이 갈게요. 로스앤젤레스. 의자. 하나, 둘, 셋. 의. 하나, 둘, 셋.
자.
번호이 갈게요.
아, 번호리 심.
벚꽃 축제. 하나, 둘, 셋. 축. 하나, 둘, 셋. 제.
야, 오자.
우지는 플레디스.
오케이, 플레리스.
하나, 둘, 셋.
디.
오케이.
아깝다.
민규 갈게요. 한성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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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시는 남양주로 갈게요. 남양주 갈비탕 갈게요. 디노는 중국집 아역 배우.
들어오래.
승관이 갈게요. 승관이 정현돈 선배님.
야, 잘했어.
네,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이로써 일 부가 끝났습니다. 그럼 이 부에서 만냐? 만나요. 이 부에서 만나요. 안녕.
왜 나와요?
잘렸어요.
어? 잘렸.
아니, 엠씨 잘리다니요.
아, 빠른 시간 내에 잘려버리네.
아, 고잉에서
최초로 엠씨 잘렸어.
잘렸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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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형 잘했어.
와파 Make some noise.
엠씨 잘했다고. 사과 안 해.
형, 미안해하지 마. 미안해하지 마.
미안해하지 마.
미안해하지 마. 소리 소리 미안해하지 마. 미안해하지 마. 칸이 발로 만든 컨텐츠.
야, 조슈아 나가.
네, 조슈아 형 이거라도 하자.
야, 오늘의 호스트.
오늘의 호스트는 뭔가 좀 다를 거라 믿습니다. 오, 벗어 벗어.
제가 오늘 못한 것도 있지만 이건 내가 봤을 때 아무도 못 살려!
미스터리 미스터리.
네, 다음 채널 뭐예요?
하나.
우리의 새벽은 여름밤에 우리를 새기고
마지막 옆으로 해야겠다.
나 제일 좋아하는 파트. 슈아.
월간 세븐틴
사랑하고.
진짜 괜찮아요? 제이 모드야 지금 우리.
넌 조용히 해.
난 연습생 때 버텼을 수 있는 이유가 네가 그 중에 하나야. 좋은 좋은 친구가 돼줘서 너무 고마워.
슈아야.
슈아 형 고마워.
오늘 고잉세븐틴의 호스트.
어. 이런 좋은 컨텐츠 만들어줘서 고마워. 슈아 형 오늘 좋은 추억 만들어줘서 정말 고마워.
잊지 못할 것 같아.
십 년 후에 다시 생각하면 더 좋아요.
나, 나 강원도 가다 여기 절대 안 올 것 같아.
어. 칭찬 맞아 이거?
형이 오늘 망했지만 아까 열, 준비할 때 열심히 대본 읽고 하는 모습이 너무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웠어.
어 그리고 나는 형이 어떻게든 이끌려고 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고 재미없었다고 하겠지만은 이게 정말 잊지 못할 추억이 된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래 이거 진짜 어. 재미, 이거 재밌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뭐 맨날 재밌어야 되는 사람들도 아니고.
그래 우리 개그맨도 아니잖아.
오늘 우리한테 이런 추억을 만들어준 거에 대해서 고마워 진짜.
난 형의 진행이 너무 좋았어.
맞아 진행.
난 지금이라도 형이 그 Carnival에서 내려와서 누나의 패드를 뺏으면서 제가 진행할 거예요 했으면 좋겠어.
맞아.
못할 것 같아.
그런 모습도 귀여워.
슈아해. 호시야 사랑해. 우지야 사랑해. 디노야 항상 열심히 해주고 배려심도 많고 하고 형이 장난 심하게 쳐도 잘 받아주고 항상 나랑 같이 영어 해줘서 너무 고마워. 너 아니었으면 영어 까먹었을 것 같아. 마술 마술.
할 수 있어!
못할 것 같아. 못할 것 같아.